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하이탑 전기차가 한 대 들어왔어요. 22년에 3만 킬로 탔고요. 제조사 AS 아직 남아 있습니다. 오토 차량이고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기차입니다. 전기차. 전기차 하이탑. 아따, 선팅 좋은 거 해놨네요. 선팅 다 돼 있고요. 자, 우리 타이어 새 거고요. 탑에 코너 부분들 데미지 전혀 없고요. 탑 역시도 손상 전혀 없습니다. 후륜 타이어도 깨끗하고요. 하체 부식도 전혀 없습니다. 뒤쪽에 보시면은 여기 뭐 코일 스프링, 뒤에 쇼옵쇼바까지 다 교환을 해놨네요. 요거는 제가 하체 영상 하면서 한 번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뒤에 후륜 탑 역시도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없고요. 탑 안에도 깨끗합니다. 택배 있는 차 같아요. 조수석 탑 역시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옆에 스윙도어입니다. 슬라이딩 도어, 슬라이딩 도어 옆으로 열리는 방식이죠. 자, 실내로 와서요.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여기 뭐 서비스 키트 다 들었네요. 서비스 매뉴얼 다 있고요. 중앙 콘솔 이상 없고요. 아예 비닐도 안 뜯어놨네요. 뒤쪽에 출고 당시 그대로 다 있고요. 자키 다 있고요. 엔진이 없으니까 그죠? 라지에다 누수 없고요. 이거 혹시 이상 있으시면 AS 가시면 됩니다. 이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제가 하체 영상 띄워서 한 번 더 점검을 하겠습니다. 으차! 운전석 트립 이상 없고요. 접이식 사이드 미러, 시트 깨끗하고요. 운전석 에어백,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요. 크루즈 컨트롤, 내비게이션, 풀 오토 에어컨이에요.
키 두 개 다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차선 이탈, ABS, VDC 다 달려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최고 기온은 11도예요.
아, 차 깨끗하네요. 지금 시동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전기차니까요. 네, 후방 카메라도 다 연결되고 후방 부저, 후방 감지기 다 되는 모델입니다. 에어컨. 아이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사이드 미러 열선. 아이고, 뭐 parking view까지 다 비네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네, 다 있습니다. 자, 전기차 하이탑입니다. 제가 요 하체 영상, 하체 다시 가서 하체 부식 요런 거 다 한번 점검하겠습니다. 전기차 하이탑요, 뭐 이거 제조사 AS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도 점검 한번 해봐 드릴게요. 제가 계속 하체를 이렇게 찍어드리고 하체 부식, 판스프링 파손 여부 이런 거 확인해 드리는 이유는요, 화물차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부분에서 돈이 다 들어가요. 타이어 이런 건 외관에서 다 보이잖아요. 맞죠? 근데 이런 부분들 하체 부식류 이런 거는 못 봅니다. 모르죠. 카센터 가면 보겠죠. 근데 요즘 실내 매장이 많이 늘어나고 하다 보니 이렇게 하체 띄어볼 때가 잘 없어요. 그리고 시운전 자체도 어렵고요. 자, 여기는 코일 스프링, 쇼바 다 작업을 해놨는 차량이네요. 양쪽 다. 뒤에 후륜 쇼바 갈아놨고요. 코일 스프링까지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대오일 깨끗하고요. 보시다시피 배터리 커버죠. 충격 먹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유심히 봐주셔야 되겠죠. 전기차는. 예를 들어 놓으면 안 좋은 부분 가서 여기 충격이 전해지면은, 왜 전화기도 우리 휴대폰 역시도 바닥에 떨어지면은 CPU라든지 메인보드라든지 이런 게 충격 가면 나중에 고장이 날 수 있잖아요. 자, 이런 부분들 이상 없고요. 미션 오일 이상 없고요. 라제다 누수 없고요. 이거는 엔진이 없으니까 그죠? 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도 새 거고요. 보시다시피 사고 흔적 전혀 없습니다. ABS 모듈, 에어백 다 달려있고요.
흠잡을 곳이 하나도 없네요. 혹시 이상 있으시면은 제조사 AS 가셔도 충분히 서비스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상 전기차 하체 리뷰 마치겠습니다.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